오늘 제가 옛날에 내가 살던 2달 전까지 살던 저희 아파트에 와 있습니다. 이사는 다 했는데 피아노를 오늘 좀 옮겨야 되거든요. 저쪽에 지금 아저씨들이 피아노를 옮기기 위해서 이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정들었던 내 소나무 여 밑에서 내가 쉬기도 하고 고향 생각도 하고 참 이게 마음을 치료해 준 곳입니다. 보면은 아파트 뒤에가 아주 넓은 그 필드가 이게 잔디도 여기서 제가 4년을 행복하게 지낸 장소입니다. 제 숲이 아파트 뒤에 숲이 있고요. 보면은 이게 참 아름다운 아파트는 오래됐는데 참 주변이 아름답습니다. 이거를 지금 이사는 했고 저 오늘 피아노를 옮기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잠깐 촬영을 해봅니다. 제가 뭐 조금 볼품 없지만 꾸며본 정원입니다. 이게. 자, 보면은 이쪽으로 바로 앞에 숲이 있어 가지고요. 숲을 제가 많이 사랑했던 숲입니다. 이쪽에 바나나 나무도 제가 심어 놓은 겁니다. 이쪽에 보면은 잘 크고 있어요. 이렇게 하여튼 그래도 다 전지를 제가 앞에 전지를 다 해놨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얼마나 이쁜가. 예. 들꽃 열매입니다. 들꽃 열매. 아, 보라색이고 정말 아름답고 이쁩니다. 예, 제가 좀 가서 피아노 꺼내는데 두 사람밖에 안 왔더라고요. 피아노가 무거운데 가서 조금 도울 수 있으면 도와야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미국 아저씨들이 피아노를 옮기기 위해서 박스 작업하고 막 그러네요. 저기 보십시오. 예. 아무래도 제가 가끔 와서 맷돌도 제가 이게 바닥에 이렇게 깔아놨습니다. 가끔 와서 제가 좀 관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미국 사람들은 관리 안 하거든요. 이쪽으로 쫙 제가 가끔 와서 파파야도 좀 열렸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파파야.
아, 탐스럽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